1275봉의 중심 공룡능선. 아이고, 헷갈렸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서 헷갈렸습니다. 공룡능선의 중심 1275봉을 가장 멋지게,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한 번 더 보시겠습니까? 범봉 역시 여기서 가장 가깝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절경 중에 절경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바로 노인봉입니다. 노인봉.
금강문입니다. 등산로상에서는 가장 멋지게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금강문을 지나서 데크 계단입니다.
어디요?
저 바위가 금강문이고요.
아, 얘가 금강문이구나.
요 계단 따라서 이렇게 오다가 요 꺾어지는 지점 요 바로 아래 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 계단 아래서요. 마등령 삼거리에 왔습니다.
1207m로 올라왔는데 아침은 보온 물병에 들어있는 주먹밥 따뜻하게 하느라고 저기다 담아왔습니다. 사과, 구운 계란입니다. 공룡능선에 있는 봉우리 가운데 가장 높은 나한봉에 왔습니다. 나한봉에서는 큰새봉 조망이 일품입니다. 넘어온 나한봉입니다. 명품 조망이 펼쳐지는 곳이죠. 큰새봉. 저 왼쪽 바위에 올라가면 참 멋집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운데 뾰족한 머리는 안산이고요. 큰새봉 안부 모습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킹콩바위, 고릴라바위라고 하는 곳까지 계속 내리막이 이어집니다. 그 다음부터 1275봉 오르막길입니다. 내리막길에 어떤 풍광이 펼쳐질지 궁금하고 궁금합니다. 1275봉이 단풍으로 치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단풍인가요?
서청봉에서 희운각으로 내려오는 자락에도 단풍이 보이고요. 이 암봉은 큰새봉에서 가야동 계곡으로 뻗어내린 암릉입니다.
유선대와 장군봉이 보이네요. 달마봉도 있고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1275봉이고요.
아, 지금 파노라마를 찍으시는군요.
킹콩바위입니다. 킹콩바위. 바위가 커가지고 하나면 잘 안 들어옵니다. 여기.